사키 애교 월드컵 중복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보겠습니다. 56강이에요. 일부 후보는 부전승으로 올라갑니다. 잠깐만. 아, 벌써부터 쉽지 않네 진짜. 아, 나 뻔뻔하게 한다고 했는데. 저 귀여움은 자신 있습니다. 귀여움을 업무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크크크크크크 잘 크크크크크크 알았습니다. 크크크크크크.
아니야, 저거 사키 아니야. 네가 알아서 뭐 할게. 왜 저래? 왜 그러는 거니? 아니 갑자기 냅다 소리를 지르고 있니? 네가 알아서 뭐 할게. <laughs> 아니 네가 알아서 뭐 하게 이러네? <laughs> 진짜. 까먹었또 vs 주인님냥. 아이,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또. 왜 그랬어? 사키야 왜 그랬어?
주인님을 위해 떠나면
Stop it.
사키냥이는 뭐든 할 수 있다냥! 주인님! 냥! 주인님! 냥! 산책 가주세요! 냥! 목줄 채워주세요! 빨간 가죽 목줄!
오빠 나 어때 vs 사키냥이. 오빠 나 어때? <laughs> 왜 저랬어 사키야 진짜. 와, 나 진짜 나 클립 싹 다 밀어버릴까 그냥?
안 줬냐? 절대 안 줄 거냐? 안 줄 거냐? 예!
아, 오른쪽에만 들리는 게 킹받아요.
유출돼서 회사 사람들 다 봤으면 좋겠다.
아, 조용히 해! 그럼 말 하지 말라고! 넘어가요.
사키의 맛있어지는 주문.
고슈진 사마도 같이 불러주시는 거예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저때 맞는 거 봐. <laughs> 애교하는데 맞는 거 봐. 아니 여러분들도 진짜, 아니 마런장도 진짜 낭만이 없다. 아니 애교하고 했는데 그렇게 뭘 던지고 싶어?
돈은 던져도 되죠?
네, 감사하세요.
콜라새우 vs 띠임띠만 사키. 아니 안 봐도 영도데이 때 마론짱들이 한두 번씩 보내니까 아, 알 것 같지 왜? 콜라 맛있는 <laughs> 왠지 그런 거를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콜라 새까맣고 달달하고 이산화탄소도 많이 많이 있는 코카콜라도 맛있고 펩시콜라도 맛있고 콜라라면 다 주세요.
저게 기자회견 태도임? 아니, 저 때가 좀 늦어서 기자회견을 한 건데 그때 애교를 보여달라고 하셔서 부득이하게 기자회견장에서 애교를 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어떡해! 아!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난 말 말고 말해.
아!
좋다고 좋다고.
잉! 이러고 있네? <laughs> 사과보상 주세요. 사키한테 사과보상 주세요. 사키 사과했으니까. <laughs> 왜? 아니, 사키짱 뻔뻔하네? 방송 잘하잖아? 그래 그래. 방송은 저렇게 뻔뻔하게 해야지. 좋대요. 사키 조기 퇴근 좋대요. 오늘 힘든 애교 클립 히히 히히히히 vs 오빠 모음. 오빠 모음이라는 게 왜 있죠?
오빠 사랑해.
아,
오빠 뽀뽀해줄래?
진짜 싫어. 진짜 싫다고.
오빠 데이트하자. 오빠 나랑 결혼해줄래? 오빠 내 남편이 되어줘. 오빠 내 영원한 연인이 되어줘.
<laughs> 몇 분이서 방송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평소에는 우리 마론짱에게 들려줄 일이 많이 없는 저 누나 스타일의 저 목소리가 저 때는 되게 잘 나왔네. 지금은 봉인됐는데. 챗 GPT식 애교 대전이네요. 아, GPT 새끼. 맨날 이상한 것만 알려줘가지고 이때 진짜 개빡쳤는데. 다시 봐도 빡칠지.
왜? 귀엽다고? 알아. 근데 자꾸 그러면 사키 어깨 올라가서 살살 긁는다?
<laughs> 어깨 올라가서 살짝 긁는다는 표현은 뭐지? <laughs> 어렵네. 아니, 한혜짱. <laughs> 아니야! 아니라고! 한혜짱 아니야! 이거 그럼, 아, 나 너무 부끄러워요.
야, 어쩔 거야? 응?
뭘 어쩔 거야!
사키 토닥토닥 안 해주면 삐질 거야.
미치겠네. 부끄러워, 두 배야. 하늘창 이걸로 공부하는 게 맞을까?
나는 고민이 있다. 식빵 위에 누웠는데 너무 폭신해서 일어날 수가 없다. 어떡하지?
아니 진짜 어떡하지?
좀 귀여웠다. 인정?
<laughs> 미친년.
자, 28강입니다. 이제 절반 걸러졌죠? 대충 보고 넘길게요, 이제는.
오빠!
나 오늘 너무 속상한데 술 좀 사주라.
술 좀 사주라.
왜? 귀엽다고? 알아. 근데 자꾸 그러면 사키 어깨 올라가서 살살 긁는다?
뭘 자꾸 살살 긁어. 아니 이건 진짜 멘트가 구려요.
사과보상.
사키가 사과했으니까 사과보상 줬대요.
사과보상 주세요. 사키한테 사과보상 주세요. 사키 사과했으니까. 주대요. 사키에게 사과보상 줬대요. 어어어, 갈고리 멈춰, 갈고리 멈춰. 어어?
근데 준다고 진짜 주는 말원장들 착하다. 진짜 줬네. 사과보상 줬대요 하고 뻔뻔하게 했는데 진짜 줬네. 앞으로 사키도 조금 더 뻔뻔해져야겠다. 인정?
인정?
결승전입니다.
사키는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귀여운 척 한다고 하면 사키 다운해.
Oh no! <laughs> 아니 애교 잘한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그게 너무 부끄러워요.
너무 폭신해서 일어날 수가 없다. 어떡하지?
좀 귀여웠다. 인정?
<laughs> 이건 앞에 애교보다 좀 귀여웠다. 인정이 진짜 킥이야 이거는.
아, 감사합니다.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차피 우승은 사키 어우삭. 고생하셨습니다.